안녕하세요. 러디티비의 러디입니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러영입니다.
제가 엄청 많이 러형이랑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그분이 어땠어요?
제가 핸드폰 소개했는데 그 다음 하나도 영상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요. 이제 오늘
네, 오늘은 제가 이 우리 층을 소개해 볼 건데, 바로 시작해보죠.
하나
여기 바로 우리 층인데, 와, 바로 우리 층인데, 네, 여기는 우리 주방. 우리 그 요리할 때
아니 방 요리할 때 그 쓰는 그거예요.
아직은 다 안 했는데 여기 봐봐요.
요리장.
여기는 아주 세숫대.
요리장. 이 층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여기 아직 다 안 했어요. 자, 신경 보여줄까요?
여기는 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열으면 불빛입니다. 자, 다음 방으로.
예, 다른 방으로 옮겨볼게요.
자, 먼저 소개 전에 여기는 우리 노는 방입니다.
노는 방.
노는 방. 네, 여기 있죠. 여기 바로 여기는 바로 여기는
कपड़े कपड़े ना कपड़े ना कपड़े ना
여기는 바로 우리 물 먹을 때 쓰는 거. 여기 컵, 여기 파워, 만납, 여기 선풍기.
배터리.
우리 자, 먼저 이거부터 화장실 소개해본데, 네, 여기가 우리 화장실입니다.
더 쉽죠?
네, 우리 집이요. 자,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티비. 엄청 크죠?
엘이디, 엘이디.
엘이디 엄청 커요. 자, 여기는 제가 우리 동생이 우리 동생이 노는, 예, 여기 제 거 안경, 어, 러디님과 안경.
이것도 보여줘요.
여기는 방을 아주 향하게 쓰는 방입니다.
향,
이건 제 겁니다.
반지.
네, 어, 이름이 샤얀. 귀엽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뒤야, 뒤야. 네, 이거 동생 거, 이 다리 깎는 거. 어, 이거는 두 개 있는데 이거는 아주 이거 한 개 있는 거예요. 티비가 아주 커요. 아주 커요.
아니 엄마가
아주 커요. 네, 바로 스톱. 네, 이제 여기가 오늘 노는 방인데 다음 방으로 오시죠. 이거 라이트. 네, 다음 방은 아주 불빛이 없는데 이걸로 사용하겠습니다.
다음 방 조금 자는 방이에요.
잠깐만.
네, 여기는 자는 방입니다. 아주나 선풍기도 없고 불빛도 없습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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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선풍기도 없고 불빛도 없고 여기는 제가 아주 좋은 방입니다. 여기 아주 잘 겁니다.
헤이.
여기에서
헤이.
잘 겁니다.
와.
여기는 제가 아다다다다
수고를
여, 여기 제가 아주 놓을 겁니다. 여기 제 거 뭐죠? 넷플릭, 여기 충전기. 네, 여기 있죠. 여기 오시면 나는 여기 오시면 제 화장실. 아, 여기 있습니다. 오,
Oh my god.
oh my god. 여기 아주 청소도 하고 있고 여기는 불빛도 없습니다.
Oh god. Oh my god.
여기 바로 이제 다음 방으로 가시죠. 스톱. 네, 이젠 다음 방으로.
다음 방. 예, 손님들이 오면은 그 방에 앉는 방이에요.
일 층 엄청 커요. 여기 오시면 우리 둘이 없을 겁니다.
여기는 배경이 엄청 좋아요.
여기 봐요.
배경 반깔 바티. 바티 반깔 나 반달아.
배경. 배경.
배경. 다음 배 이제 올로
네, 여기 아주 배경입니다. 배경.
와, 장.
다음 방은 소개해 보겠습니다.
손님이 앉는 방.
여기는 나 친구 오면 손님이 오면 여기를 앉는 곳입니다.
이것이 아직은 새, 새 거라서 안 뜯었어요.
여기 여기는 손님 오면 여기 앉고 맛 코카콜라, 아 네.
지지면은 끝날 텐데. 먹됐어, 먹됐어.
코카콜라 여기 팝콘, 네, 팝콘 놓고 여기 해보다. 아니 로디 어딨어? 로 로디.
하나.
어,
오, 오, 오.
네, 여기 손님이 앉는 곳입니다.
배경, 배경.
배경 봐요.
배경 엄청 좋아요. 어,
배경. 와.
어?
자, 여기 손님 방인데, 여기 손님 방인데, 자, 우리 층 여기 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층.
여러분 댓글, 여러분 구독하시는 분들께 사랑해요.
바이바이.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예, 카메라맨이 이어였어요. 총 고생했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갈게요.
아니요.
또 또 만가라. 바이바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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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만가나.